네, 오늘은 아주 솔직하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 전에 제가 이제부터 드릴 말씀의 신빙성을 더하기 위해서 여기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티스토리 혹은 워드프레스 블로그 중에서 이 워드프레스 블로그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지난 30일 동안 16만 view가 찍힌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하루에 한 5,000명 이상의 page view가 찍히는 블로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물론 CTR이나 CPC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뭐 아주 고수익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유의미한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드릴 말씀이 진짜 핵심인데요. 요즘 뭐 애드센스로 돈을 벌 수 있다고 홍보하는 말들을 보면 이렇게 하면 월 1,000만 원 법니다. 뭐 이런 말 홍보하는 문구들이 참 많아요. 뭐 말만 들으면은 뭐 월 500, 월 1000, 월 수천만 원 아주 쉽게 쉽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진짜로 해당 강의나 전자책을 보면 쉽게 누구나 월 1000 찍을 수 있을까요? 만약 이 말이 맞다면 강의나 전자책을 사본 사람들은 다 월 1000 찍어야 됩니다. 그런데 실상은 어떤가요? 실제 많은 강의와 전자책을 사본 저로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는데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특히 단시간에는 더더욱 안 돼요. 그렇다고 월천 버는 게 아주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자신만의 강력한 노하우가 있어야 됩니다. 쉽게 말해 필살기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많은 강의와 전자책의 내용은 사실 구글링만 하면 누구나 찾을 수 있는 그런 정보들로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제가 모든 강의나 전자책을 다 본 것이 아니기 때문에 100% 그렇다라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적어도 지금까지 제가 직접 사보거나 공유받은 자료, 심지어 꽤 비싼 고가의 자료도 봤지만 진짜 노하우는 쏙 빠져 있더라고요. 생각해보세요. 이미 자신이 1,000만 원 혹은 수천만 원씩 벌고 있는데 굳이 뭐하러 힘들게 전자책을 쓰고 강의를 하겠어요. 진짜 고수들은 전면에 나서지 않고 조용히 수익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실적으로 뭐 월 1000까지는 아니지만 애드센스로 지금보다 월 100만 원 정도 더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뻔한 얘기 같지만 일단 글을 많이 쓰고 누적시켜야 됩니다. 모든 걸 갈아 넣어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티스토리는 다음 포털에 쉽게 상위 노출이 되지만 또 쉽게 저품질이나 펍밴을 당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수익이 유지되기 힘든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고수익을 위해서는 구글이나 네이버에 노출이 돼야 되는데 워프든 티스토리든 초반에 빨리 노출이 안 됩니다.
샌드박스라는 기간이 있어서 적어도 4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기다리셔야 돼요. 이걸 인내하는 게 힘들어서 많은 분들이 중간에 포기하십니다. 만약 이 기간을 잘 인내한다 해도 이 문제는 이 기간 동안 수익 공백을 어떻게 채울 거냐 하는 거죠. 진짜 고수들은 여기서 다른데요. 바로 외부 유입을 하거나 SNS와 같은 자신만의 플랫폼을 이용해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암암리에 비밀로 붙여지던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 페이스북 페이지를 키우거나 지식인과 같은 외부 유입을 하거나 아님 유료 광고를 돌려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런데 페이스북 페이지가 단시간에 쉽게 만들어지는 것도 아니고 유료 광고는 광고비가 들기 때문에 진입이 쉽지가 않습니다. 단가 맞추는 것도 어렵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초보자 입장에서 가장 쉽고 접근하기 편한 방법이 바로 지식인 외부 유입입니다. 저 역시도 현재 지식인을 활용해 수익 활동을 하고 있고 소소하지만 현실적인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손으로 하는 활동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툴을 쓰고 있는데요. 바로 챗GPT로 지식인의 자동 답변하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완전 자동화로 돌아가고 있고 이 지식인을 통해 애드센스, 제휴 마케팅, 또 자사 플랫폼 홍보까지 하고 있습니다. 한번 어떻게 돌아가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 이 코드를 좀 짰고요. 이제 귀찮아가지고 UI 작업을 아직은 안 했는데 이 코드만 한번 실행시키면 알아서 하루 종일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코드를 실행을 하면 창이 하나 뜨고 자동으로 로그인이 되고 이렇게 글을 찾아서 자동으로 챗GPT가 글을 작성해서 발행까지 해줍니다. 네, 신기하죠? 네, 진짜 고수들은 바로 이러한 방법들을 사용해서 오가닉과 외부 유입을 동시에 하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샌드박스 기간 등 이 수익 절벽 기간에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네, 이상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 드렸는데요. 요점을 말씀드리면 더 이상 고가의 강의책이나 전자책에 속지 마시고요. 연구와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노하우를 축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단시간에 뭔가 이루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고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